행복한 하루를 여는 아침묵상, 오늘 9월 10일 토요일 추석 아침입니다. 맞죠? 추석? 열왕기상 17장을 읽겠습니다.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숨고
그 시냇물을 마시라. 내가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하여 곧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머물매
까마귀들이 아침에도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가져왔고 그가 시냇물을 마셨으나
땅에 비가 내리지 아니하므로 얼마 후에 그 시내가 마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그가 일어나 사르밧으로 가서 성문에 이를 때에 한 과부가 그곳에서 나뭇가지를 줍는지라. 이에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그릇에 물을 조금 가져다가 내가 마시게 하라.
그가 가지러 갈 때에 엘리야가 그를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네 손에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그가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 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둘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고 먹고 난 후에는 죽으리라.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그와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이 일 후에 그 집 주인 되는 여인의 아들이 병들어 증세가 심히 위중하다가 숨이 끊어진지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이 나와 더불어 무슨 상관이 있기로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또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엘리야가 그에게 그의 아들을 달라 하여 그를 그 여인의 품에서 받아 안고 자기가 거처하는 다락에 올라가서 자기 침상에 누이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또 내가 우거하는 집 과부에게 재앙을 내리사 그 아들이 죽게 하셨나이까 하고
그 아이 위에 몸을 세 번 펴서 엎드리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 아이의 혼으로 그의 몸에 돌아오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엘리야의 소리를 들으심으로 그 아이의 혼이 몸으로 돌아오고 살아난지라.
엘리야가 그 아이를 안고 다락에서 방으로 내려가서 그의 어머니에게 주며 이르되 보라, 네 아들이 살아났느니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하니라.
아멘. 1절을 요절로 삼고요. 오늘 묵상의 제목은 하나님의 북소리로 정하고 묵상하겠습니다. 먼저 요절 보죠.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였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합니다. 내가 다시 입을 열기까지 앞으로 몇 해 동안은 비는커녕 이슬 한 방울도 내리지 않을 것입니다. 자, 아합의 시대인데요. 느닷없이 이렇게 엘리야가 전하는 첫 번째 신탁이 선포되면서 열왕기상 17장은 시작이 됩니다. 16장으로 좀 갔다가 와야 할 것 같아요. 여로보암 집에 대한 신탁이 그의 아들 나답 2년에 이루어졌듯이 바사 집에 관한 신탁도 그의 아들 엘라 2년에 이루어집니다. 엘라가 16장 9절에 보면 디르사의 궁내 대신 집에서 술에 취해 있다가 시므리에게 맞아 죽죠. 시므리는 병거부대 절반을 지휘하던 장군이었는데 그가 디르사에서 바사 집 사람들을 몰살시키고 있는 동안에 깁브돈에서 블레셋과 싸우고 있던 그 야전군이 사령관 오므리라고 하는 사람을 왕으로 세우고 회군을 해서 이 디르사를 에워싸는 일이 생겼습니다. 시므리는 오므리를 못 이길 것 같으니까 왕궁에 불을 지르고 자살을 하고 말죠. 7일 천하였어요. 그래도 왕으로 이름이 남았습니다. 이후에 오므리를 따르는 백성과 디브니라고 하는 자를 따르는 백성이 싸웠지만 오므리 쪽이 승리해서 오므리가 왕이 되었습니다. 바사는 잇사갈 지파라고 나오지만 이 시므리도 그렇고 오므리도 그렇고 이 지파 이름이 나오지 않는 그런 특징이 있죠. 무슨 의미인지는 정확하게 알기가 어렵습니다. 어쨌든 오므리는 왕이 되어서 12년을 다스리면서 이스라엘을 정치적으로 안정시켰고 수도를 사마리아로 옮긴 장본인이 됐습니다. 그로부터 이스라엘은 비로소 여러 세대에 걸쳐 왕노릇을 하게 되는 세습 왕조를 갖게 되죠. 그의 아들 독재자로 유명한 아합은 20년을 다스리면서 나라꼴을 갖추었고 이스라엘 왕국의 첫 번째 번영기를 이루었다 하는 평을 듣게 됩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들이 모두 여로보암이 갔던 악한 길로 갔고 아합 때에는 그 악이 더 깊어졌다고 평가를 하죠. 아합은 16장 31절에 보니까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가 가볍게 보일 정도로 주님 보시기에 악했다 하지 않습니까? 그는 시돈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추구한다는 명분으로 시돈 공주 이세벨과 결혼하면서 바알과 아세라 숭배를 나라 안에 본격화시켰어요. 그 전에 없었다는 것은 아니지만 본격화시켰습니다. 그는 권좌에 있는 동안에 이스라엘을 풍요와 성공의 신 바알과 아세라를 따르도록 만들었고요. 신앙이나 의로움 같은 그런 가치가 아니라 경제적 풍요를 권력의 정통성으로 내세우며 통치를 했어요. 그러니 여호와 신앙이나 의로운 통합 같은 비전은 더욱 위축될 수밖에 없었겠죠. 나라는 번영했지만 사회는 그리고 미래는 더욱 어두워지게 됐습니다. 그런데 밤하늘이 어두울수록 별은 더 잘 보이듯이 어두웠던 독재자의 시절에 여호와 신앙의 가치나 중요성은 더욱 빛을 발하게 됐습니다. 예언자 운동 또는 예언 운동이라는 것이 일어났던 것이지요. 이 운동의 쇼시이자 중심이 바로 엘리야입니다. 그동안 나단, 아히야, 예후 같은 선지자들이 있었지만 본격적인 예언 운동의 시작은 엘리야부터라고 봐야 할 것입니다. 왕들의 실록격인 열왕기에 엘리야가 무려 8장에 걸쳐서 등장하는 이유입니다. 예언 운동이 일어났던 때는 사실 이스라엘이 영적으로 가장 어둡던 시절이었는데 아이러니하게도 경제적으로는 가장 부했던 시기이기도 했죠. 아합이 그랬고요. 두 번째 번영기였던 예후 왕조의 여로보암 2세 때에도 문서 예언자라고 하는 이 엘리야 엘리사는 아합 때고요. 문서 예언자라고 얘기하는 무슨 호세 아모스를 비롯한 그런 문서로 예언서들이 남은 예언자들은 여로보암 2세 때 그 운동이 시작이 되었어요. 영적으로는 가장 어둡고 아이러니하게도 경제적으로는 가장 부했던 시대. 그래서 위기의식은 더 없었을 수도 있었던 그런 시대들이었죠. 우리도 종종 해방 이후에 가장 발전한 시절을 살고 있다 하고들 얘기하는데 저는 그런 소리를 들으면 감사하면서도 좀 조마조마한 마음이 없지 않습니다. 아무튼 주님 보시기에 악했던 시절, 엘리야의 예언과 구원 행동, 그리고 부패한 권력을 향한 고독하고 의로운 항거, 이런 것들이 이스라엘을 영적으로 잠들지 않게 하는 주님의 북소리같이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엘리야의 첫 번째 신탁이 바로 1절에 우리 요절처럼 주님의 허락이 없이는 비가 오지 않을 것이다 하는 외침으로 시작이 됐죠.
비는 바알과 아세라 그들이 내려준다 이렇게 여기던 시대에 이 외침은 권력자와 기득권 세력에게 불어나게 들릴 수밖에 없었고요. 백성들, 특히 이스라엘 농민들도 풍요의 조건이던 비가 다산의 신인 바알과 아세라의 은덕에 달려있다고 믿으며 살았었는데 엘리야가 주님의 허락 없이 비가 오지 않을 거다 하고 정말 가뭄이 시작됐을 때 당황했을 것이고 엘리야에게 적의를 품기도 하지 않았겠습니까? 결국 엘리야는 이 신탁 한마디로 목숨을 걸어야 했습니다. 이런 시절에 예언자의 활동과 신탁은 비와 풍요뿐 아니라 사람과 시대가 죽고 사는 일까지가 모두 하나님께 달렸다는 것을 알리는 그런 예언적 사건으로 남게 됐습니다. 엘리야서 이런 것은 없지만 그래서 엘리야와 엘리사의 수많은 이야기들이 전승이 되게 됐죠. 여기에 목숨을 걸고 예언자로 살고 있던 북소리 엘리야를 주님이 신묘한 방법으로 보호하셨다는 얘기까지 중요한 상징적 우화처럼 전승이 되었습니다. 그릿 시냇가에서 살다가 그것도 어려워지니까 사르밧 과부의 집에 살았다 하지 않습니까? 마지막 음식을 먹고 죽자 하던 두로와 시돈 사이 아합의 영향력 밖에 있던 그 사르밧 과부 집에서 이 엘리야는 오히려 보호를 받았고 그들도 살게 했어요. 예언 운동은 이렇게 이후 세대까지 깨우는 희망의 북소리로 그래서 남게 됐습니다. 어쨌든 새벽을 밝히는 북소리에 귀를 여는 이들은 깨어나기 시작했어요. 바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서 살게 됐던 여인, 그 사르밧 과부가 24절에 보니까 죽었던 아들을 다시 얻고 난 다음에 이제야 저는 어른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과 어른이 하시는 말씀은 참으로 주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고 찬송하듯 고백하죠. 가뭄으로 심판도 하시고 생명도 거두셨던 그 하나님은 믿고 의지하는 왕과 나라의 백성에게 생명을 돌려줄 수도 있다 하는 그런 이야기가 오늘 엘리야가 남긴 이야기고요. 그가 남긴 이야기로 이 예언운동은 희망의 북소리가 되었고 그 북소리를 듣고 깨어나는 사람들은 이렇게 어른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과 어른이 하시는 말씀은 참으로 주님의 말씀인 것을 알았습니다 하면서 하나님을 다시 바라보게 될 거라는 이야기가 오늘 말씀입니다.
희망의 북소리가 지금도 여러분 귀에도 들리고 또 우리들로부터 또 세상에도 들리게 되어지는 그런 시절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추석 연휴 중에 서로에게 희망의 북소리가 되셨으면 된다면 하나님도 기뻐하시리라 믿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희망의 북을 칠 수 있는 예언 운동 속에 오늘의 교회도 성도도 또 우리 가정들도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모인 부모, 형제, 자녀들 혹은 모이지 못했다 할지라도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있는 부모, 형제, 자녀들 속에 하나님의 나라의 복, 깨달음의 복, 예언적 역사관의 복, 평화의 복이 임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각자 기도하겠습니다.